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건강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노력 중인 황닥과 원더스티비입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이어트로 음식량을 줄이거나 운동을 못하는 경우에 근감소증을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감소증이 무엇인지 오늘 정리하고 예방 및 관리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겠다 싶으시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근육은 우리 몸에서 아주 중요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뭐 당 흡수, 지방 분해, 면역 물질 분비, 그리고 뭐 신경세포 생성, 인지기능 향상, 조골세포 생성, 뭐 혈관 생성 등 정말 여러 가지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근감소증은 나이가 증가함에 따라 동반되는 근육의 양과 근력의 감소를 일단 일반적으로 의미를 합니다. 근감소증은 사망, 신체기능 저하, 낙상, 골절, 입원 횟수, 그리고 입원 날짜 등 부정적인 결과와 연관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근감소증은 나이가 증가함에 따라 발생한다고 되어 있지만 그 외에 당뇨, 종양 등과도 관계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젊은 나이에서도 크론병, 인슐린 저항성 등이 있을 경우 근감소증과 연관될 수 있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노인에서 관찰되는 신체 활동의 감소가 근육의 가-, 양의, 양과 기능의 감소와 동반이 됩니다. 그리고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이 근육의 양과 기능을 개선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너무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특히 점진적 저항 운동 훈련이 근육 강도와 양을 증가시키고 기능을 향상시키는 데 도움이 됩니다. 팔에서 십이 주 동안 매주 두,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운동을 하면서 점점 더 큰 외력에 대항하여 근육을 운동하고 개인의 능력에 맞게 세션과 횟수를 점진적으로 증가시키는 방법입니다. 점진적 저항 운동 훈련은 근감소증을 치료하고 나쁜 결과를 예방하기 위한 일 차 치료 전략입니다. 운동 이외에는 어떤 요인들이 근감소증과 연관되어 있고 또 예방을 할 수 있을까요? 노인에서 흔히 관찰되는 식욕 부진과 부적절하고 부족한 영양 섭취는 근감소증을 일으킵니다. 적절한 에너지 공급과 특정 영양소 보충이 근감소증 예방에 중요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근감소증 예방을 위한 영양 전략을 세울 수 있을까요? 우선 단백질 섭취가 중요합니다. 하루 영 점 팔 내지 일 점 영 그램 퍼 킬로그램이 노인에서 근육량을 유지하는 최소량입니다. 그런데 이것보다는 조금 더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단백질 섭취를 증가시키면 근육량이 증가하고 근육 기능이 개선됩니다.
비타민 D도 중요합니다. 근육 신진대사와 항상성에 영향을 주고 비타민 D가 부족하면 근감소증이 생깁니다. 비타민 D 검사를 해서 백 나노몰 퍼 리터보다 낮으면 팔백 유닛을 보충하도록 권장하고 있습니다. 크레아틴 일수화물 섭취는 고강도 운동을 같이 할 경우 근육 강화, 근육 회복, 근지구력 강화 등의 효과가 있습니다. 하지만 노인에서는 장기 사용 시 안정성에 대한 평가가 없고 신장 기능이 낮은 사람에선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주 정도 크레아틴 일수화물 오에서 십 그램 퍼 일을 조심스럽게 보충하는 것으로 시작하는 것을 권장합니다. 산화 스트레스가 근감소증에도 영향을 준다는 이론을 근거로 항산화제인 셀레늄, 비타민 C 등의 투여도 연구되었습니다. 항산화제 물질 중 하나인 카로틴이 근육 강도 감소의 위험을 줄인다는 연구도 있습니다. 하지만 과용하게 되면 위험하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골감소증의 치료로는 호르몬 요법이 현재 시도되고 있고 줄기세포, 항염증제 등의 새로운 치료들이 시도되고 있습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근감소증을 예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운동요법입니다. 운동요법과 더하여 영양요법을 같이 하는 것이 근감소증을 예방하는 데 가장 중요합니다. 그리고 근감소증을 예방하고 회복 가당, 회복 가능하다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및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유용한 정보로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